자, 차달입니다. 오늘도 한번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브리핑 드릴 건데, 이거는 뭐 제가 지금 한 4일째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제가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 그리고 여기서 3차로 한번 매수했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털어냈다. 이게 매수와 매도 지점이죠. 추가해가지고 한번 슈팅 나왔을 때 한번 털어냈던 거고, 자, 이거 제가 고점에서 진짜 위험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대부분 유튜버들이 제주반도체가 엄청나게 갈 거다, 그런 식으로 브리핑을 해놨던데, 사실상 뭐 제주반도체는 여기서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이거를 보고, 그리고 자, 이 구간, 자, 21,000원이라고 할게요. 21,000원에서 19,300원, 이 볼린저 밴드가 올라오면서 이 빗금을 돌파를 해주는 구간, 이 구간에서 주가가 갭을 지켜주느냐, 방어를 하느냐, 혹은 주가가 내동댕이 쳐지느냐, 그거를 보고 이제 제가 한 번 더 3차, 4차 매수를 고려할 거다 라고 어저께 브리핑을 드렸는데, 자, 어저께 브리핑 때 뭐라 했었죠? 자, 제주반도체는 무조건 여기까지 떨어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뭐 혹시 이거를 아직까지 이제 고점에서 비중을 갖게 안 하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됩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잡아드렸죠. 이거는 정말 18,900원 이거 구간 이탈하면 정말 날아갈 거다. 근데 내 평단가가 혹시라도 3만원 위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하루라도 빨리 대응 들어가야 되고, 이 대응점에서 자, 보면 월봉 어제 브리핑 드렸죠. 월봉에서 사실상 뭐 외인들이 다 갖다 던졌죠. 외인들이 다 갖다 던지고 월봉이 이렇게 낙폭이 크게 나왔는데, 뭐 상승 대비해서는 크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쭉 하락하다가 한번 쭉 내렸어요. 쭉 올랐어요. 이 차트를 뒤집어서 보았을 때 이게 이렇게 딱 올랐다고 이거 무조건 시그널이다, 나 다시 들어가서 수익 봐야지 라고 하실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절대 주식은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뭐 정말 앞뒤 근거 없이 머리 박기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뭐 본인의 주관이 머리 박기다 라고 하면은 제가 뭐 굳이 말릴 이유는 없겠지만, 그렇게 해서는 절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없다. 그리고 뭐 지금 금투세다 뭐다 엄청나게 말이 많은데, 국내 주식시장이 사실상 좋은 분위기는 아니죠. 아까 전에 제가 시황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자, 보시면 우리가 이미 이 0200 시장종합이라는 엄청 간편한 게 키움증권에 그리고 모든 증권사에 구비가 되어 있죠. 기관이 꼴랑이고 다음은 뭐 뭐합니까? 외인이 이렇게 갖다 던지는데, 지수도 뭐 사실상 그렇게 크게 등록은 없는데 우리는 이 변동성 지수를 봐야 된다, 이겁니다. 자, 이 변동성 지수가 자, 이 정도로 움직였다. 뭐 마이너스 10% 이렇게 움직일 때도 있고 뭐 플러스 10% 움직일 때도 있는데, 변동성 지수는 최대한 많이 안 움직이는 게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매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미 국내 선물 쪽이 너무 활성화가 되어 있다. 아, 이거는 뭐 사실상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년째 지금 국내 선물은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다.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거를 모르고 주식을 하신다 라고 하면은 정말 그냥 시장에서 돈을 그냥 베팅하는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 제주반도체도 똑같은 맥락으로 제가 방금도 얘기 드리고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어떤 단순히 어떤 전문가가 사라해서 샀다. 근데 내 평단가가 3만원 이상이다. 나는 이 종목의 재료가 뭔지 모른다. 그리고 이 종목 자체의 앞으로 흐름 자체를 나는 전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지금이라도 하루빨리 대응하셔야 됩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저희 이제 한투연으로 연락 주시면 2번이 제 직속 번호라서 2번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연락 드릴 거고, 자, 제주반도체는 제가 아무래도 한 일주일은 계속 다룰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정도 다루면서 그때 아마 매수 타점이 진입되면 중간중간에 뭐 쇼츠나 이런 걸로 만들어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꼭 제주반도체 보시면서 필옵틱스 무조건 같이 한번 보세요. 필옵틱스도 제가 한번 올려놨기 때문에 이거는 같이 한번 보시면 비슷하게 흘러간다 라는 정도만 피칭 포인트 잡아주시면 되고, 우리는 이 제주반도체의 추세 그리고 2차 추세 뭐 대략 잡으면 이 정도 되겠죠.
2차 추세와 이 우상향 추세를 잡아서 이거를 대응을 한번 멋지게 해보실 분들, 그리고 꼭 이 종목이 아니라도 내가 물려있는 종목이 있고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나 분해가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단에 한투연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오후에 미팅이 있어서 저녁 시간쯤 제가 이제 미공개 종목이 하나 있으니까 이 미공개 종목 들고 제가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공개 종목은 정말 잘 잡았죠. 제가 이미 저점 꼬리를 계속해서 내리고 이제 겨우 저점 살짝 올렸습니다. 이 저점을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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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이제 반대로 이거를 올렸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맞죠? 고점도 내렸고 고점도 내렸고 고점도 내렸다. 자, 이 종목을 이제 저희가 천천히 매집을 해볼 건데 어떻게 매매를 풀어가는지, 그리고 제 기준에서 기법이나 뭐 저는 사실상 뭐 기법이라 할 것까지는 없어요. 이게 말은 갖다 붙이는 게 기법이라서 제 관점을 정확하게 같이 해석해서 배워가실 분들, 그리고 같이 소통하실 분들은 편하게 이제 위에 한투연으로 2번 보내주시면 이 종목 오픈도 같이 드리면서 제가 한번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